여러분, 김재구입니다. 나경원 전 대표가 당대표 출마를 하는 쪽으로 그렇게 굳히기가 들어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대한 시사를 하려고 그래요. 당대표 출마에 대해서 대통령님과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고 바로 발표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사실 아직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경원 전 대표가 그 맡은 역할과 어떻게 대통령님하고 조율을 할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인데요. 하여튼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그 나경원 전 의원한테 인구 문제 업무를 맡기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대통령께 드리고, 어쨌든 뭐 나경원 입장에서는 대통령님한테 충분히 말씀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대통령은 이제 언론 인터뷰에서 윤심은 없다, 정치 개입은 안 하겠다, 어제 그렇게 말씀을 분명히 하셨다는 거예요. 나경원 전 의원이 말씀하시는 것이. 그리고 나가라 당대표, 나가지 마라, 이렇게 대통령께서 저한테 말씀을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대통령이 저한테 인구 문제 업무를 맡겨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결정해야 되는 게 나의 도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출마를 하시겠다는 쪽으로 굳혀지고 있다. 김재구 생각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김기현 의원 등 경내 그 주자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네. 초기에 윤심팔이가 좀 횡행을 했고 연대 얘기가 나오면서 김장연대니 또 무슨 관저 만찬이니 이런 여러 얘기들이 있었는데, 노동, 연금, 교육 개혁의 구조 개혁을 우리 대통령님이 할 수 있도록 윤심을 당연히 존중해야 되는데 대통령께서 누구 당대표 시키고 싶다? 이런 걸로 가서는 안 되지 않느냐. 대통령님은 어제 확실하게 여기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고, 모든 것은 대통령님과 말씀을 나눈 뒤에 내가 소신껏 말씀을 국민에게 드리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 맥락을 보면은 분명히 출마하신다. 현재 계속 일을 달리고 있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대통령께서 구조개혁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노동개혁, 특히 강성 노총이죠. 민주노총. 여기서 엄청난 반대를 할 것인데 뚫고 갈 수 있는 것은 역시 든든한 정당이 뒷받침을 해줘야만이 되는 거 아니냐. 여소야대 국면에서 대통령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는 든든한 정당을 만드는 리더가 현재 필요한 것 같다. 이 말씀은 내가 리더 아니겠습니까? 당대표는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이제 저는 읽히는데, 그 최근에 유승민 의원, 전 의원이죠. 전 의원이 윤핵관 비판을 언급하면서 조금 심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나경원 의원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마음, 윤 대통령 마음에 들게만 하는 그런 행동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셨다? 그런 모습의 전당대회는 우리 나경원 의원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주로 이제 김기현 의원이 저는 윤심입니다. 관저에 가서 두 번씩이나 만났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나 김기현이 보고 당대표 나가서 당선되라고 그렇게 당부하신 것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이제 김기현 의원이 말을 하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뭐 김장연대 얘기하고 그런 부분은 사실상 나경원 의원도 유승민이가 말한 것처럼 그것은 바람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중요한 거는 이 수도권 당대표로는 여기에 대해서 나경원 의원도 안철수, 윤상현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 수도권에서 정치한 걸 생각하면 내가 제일 오래된 정치인이 아니냐. 나경원 전 대표 말씀. 그리고 나경원 전 대표가 17대부터 국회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총선 승리의 최대 승부처가 아무래도 수도권에서 이기는 정당이 1등 정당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도권 민심을 잘 알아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공감을 한다. 그건 무슨 말이냐? 안철수 의원, 윤상현 의원이 지금 안윤연대를 이렇게 이제 형성하면서 한 말에 대한 거기에 나경원 의원도 공감을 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또 전당대회 진행 과정에서 타 후보와 연대 여부를 묻는 말에 지금 당장 그런 연대에 대해서는 염두한 것이 없다. 딱 잘라서 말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좀 인위적인 정치 공학에 대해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나경원 전 대표는. 그리고 안철수, 윤상현 두 의원이 그 수도권 당대표론에 대해서 나도 공감을 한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조금 전에. 그러니까 자신이 수도권에서 정치를 가장 오래 했다는 그런 점을 나경원 의원이 강조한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출마한다. 나경원 의원.
출마하면 글쎄요, 결선 투표제까지 갈지 아니면 50%가 넘으면 그냥 당대표 되는 거예요. 안 되면 결선 투표제가 진행이 되는 것이고, 하여튼 두고 볼 일입니다. 차기 당대표 전당대회 선출하는 것하고 최고위원 선출하는 게 3월 8일 날 결정이 됐기 때문에 딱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안철수 의원, 다른 의원들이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경원 전 대표가 나오게 되면 안철수 의원이 가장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마도 마지막에 나경원, 안철수가 결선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어쨌든 여러분, 나경원 전 원내대표 출마하는 쪽으로 굳히기 들어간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그러면 Kim Jae-gu TV 여러분들은 나경원, 안철수 반반인데 두 분이 결선 투표까지 올라오면은 참 아주 이벤트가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3월 8일까지 우리는 계속 국민의힘 전당대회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면서 기다리고 또 시사하면서 기다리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여튼 두 분만 올라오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들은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